어떤 분은 젊었을 때 싸구려 옷을 입어도 싸구려로 안 보이고 이쁘기만 했는데 나이 들어 싸구려 옷을 입으면 모든 것이 싸구려로 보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신발도 마찬가지로 젊어서는 아무거나 신어도 불편함이 없었는데 나이 들어 돈을 좀 더 주고 사는 신발이 훨씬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옛말에 입은 거지는 얻어먹어도 벌거벗은 거지는 매맞고 쫓겨난다는 말이 있었고 샤넬을 설립한 가브리엘 샤넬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상대를 외모로 판단하지 마라. 그러나 명심해라. 당신은 외모로 판단될 것이다. 이처럼 외면적인 모습의 중요성을 부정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런 외모와 옷차림이 부와 어느 정도 관련됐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미국 워싱턴 대학교 심리연구팀의 논문에 따르면 평소 입은 옷차림에 따라 자산이 열 배에서 최대 백 배 이상 벌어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현대 인상학자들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옷을 잘 입는 사람은 사람들의 동의나 승낙을 쉽게 얻어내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아주 어렵다고 합니다. 물론 옷차림은 직업에 따라 다릅니다. 옷차림을 잘 빼입고 다니는 사람들 중에 사기꾼들이나 대부분 실속 없는 빈 껍데기 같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잘 경계해야 합니다. 하지만 옷을 잘 입고 깔끔해 보이는 사람들에게 더 다가가고 싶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사실 옷차림만 잘한다고 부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정주영 회장님은 하나의 구두를 십 년 이상 신기도 했고 스티브 잡스나 마크 저커버그도 같은 옷을 계속 입었습니다. 물론 부를 위해서는 열심히 일해서 작은 돈이라도 열심히 저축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이것을 우선적으로 주의하면서 옷차림은 그 다음으로 신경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 아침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팔십 대 강씨 할머니가 있습니다. 할머니는 늦은 나이인 칠십 대부터 옷차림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예전에는 옷차림에 신경 쓰는 노인들을 보며 혀를 찼던 적이 있었습니다. 나이 들면 늙고 활력 없고 칙칙해야 하는데 자신이 상상하는 노인이 아니면 정신세계가 이상하다는 둥 무섭다는 둥 편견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그때 친한 지인을 보며 우울하고 표독스럽게 늙는 것보다 저렇게 활력 있게 사는 게 옆 사람도 기운나고 좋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랜만에 놀러온 딸이 시어머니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우리 시어머니랑 엄마랑 동갑인데 어쩜 이렇게 신체 나이가 다른 것 같지? 시어머니는 남편이랑 내가 부축해줘야 이동이 가능한데 엄마는 한 시간 동안 운동을 해도 몸이 괜찮은 거 보면 나이 들어서 자기 관리는 정말 필수인 것 같아.
딸은 어머니의 부지런함에 감탄합니다. 강씨 할머니는 항상 목소리에도 에너지가 넘치십니다. 강씨 할머니의 친구들은 당뇨, 고혈압, 파킨슨으로 고생하면서 요양병원에 들어간 사람도 많지만 강씨 할머니는 부지런한 자기관리와 옷차림에도 신경을 써서 누구보다 젊고 건강하게 행복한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강씨 할머니는 꾸준한 관리도 중요하겠지만 본인의 의지와 실천이 가장 중요하다고 항상 딸에게 조언해줍니다. 여러분은 이런 강씨 할머니를 보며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나이 들었다고 후줄근하게 입고 다니고 잘 씻지도 않고 있진 않으신가요? 앞서도 얘기했듯 옷차림만 바꾸는 것보다는 강씨 할머니처럼 꾸준한 자기관리 및 운동으로 내면까지 함께 갖고 내면과 외면이 조화를 잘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씨 할머니는 옷차림에 신경 썼지만 너무 화려하게 꾸민다든지 심하게 튀는 옷은 입지 않았습니다. 그저 항상 깔끔하고 단정하게 하고 다닌 것이 전부였지만 이것만으로도 할머니는 자존감이 올라갔고 대인관계에서도 겁먹지 않았습니다. 이렇듯 나이가 들수록 너무 튀는 옷은 피하고 깔끔하게 다니는 것이 좋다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십니다. 그렇다면 이와 반대로 나이가 들수록 깔끔해 보이지 않고 심지어 우리의 운까지 달아나게 만드는 옷차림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오늘은 이와 관련하여 노년에 피해야 할 옷차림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노년에 피해야 할 옷차림 첫 번째는 어두운 색상의 옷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검정색 옷을 하나쯤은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특히나 검정색 옷은 나이가 들수록 젊었을 때와는 달리 창백해진 얼굴색과 대비되어 나이 들어 생긴 주름이나 다크서클을 더 부각시킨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검정색 옷을 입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너무 칙칙해 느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체형을 감추기 위해 일부러 어두운 색을 선택하곤 합니다. 하지만 시니어 패션 전문업체 웰프의 구하주 대표님은 의상 선택 시 가장 고려할 사항으로 자신의 신체 사이즈와 분위기에 맞는 옷을 선택하는 것과 더불어 체형을 감추기 위해 일부러 어두운 색을 선택하기보다는 분위기를 살릴 수 있고 계절감이 있는 디자인과 밝은 색상의 옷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조언했습니다.
옷의 색상을 고를 때는 무채색의 어두운 계열 대신에 감색, 베이지색, 은은한 하늘색 등의 밝은 컬러를 선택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사실 검은색은 강한 힘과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고 액세서리와도 어울리는 매우 실용적인 색이라고 합니다. 검정은 우아하고 현대적인 느낌을 주고 고급 승용차나 세련된 선물 포장지를 볼 때 검은색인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검은색은 모든 파장의 빛을 흡수하기에 생존에 불리하다는 말도 있습니다. 검은 옷은 생물체인 우리 몸이 받아들여야 할 빛 에너지를 차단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물론 이렇게 검은색이 부정적인 의미만을 담고 있지는 않습니다. 검정색 옷을 입은 사람은 진지하고 믿음직스럽게 보이도록 만들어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 설문 응답자의 오십육 퍼센트가 자신감을 나타내는 색으로 검정색을 뽑았을 정도로 검정색이라고 해서 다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어 검은색 옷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내가 검정색 옷을 입었을 때 주름이나 다크서클이 부각되어 더 늙어 보이거나 아파 보인다면 검정색 의상은 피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검정색 의상을 잘 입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검정색은 무난해 보이면서도 컬러가 주는 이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과한 액세서리는 자칫 촌스러워 보일 수 있으니 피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는 다른 소재를 활용해서 입는 것입니다. 상의와 하의 모두 같은 소재의 검정색 의상을 입으면 전체적으로 답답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니트나 가죽 등 다양한 검정 의상을 매치해서 입을 수 있습니다. 셋째는 검정을 네이비나 화이트로 바꿔주는 것입니다. 검정색과 네이비색을 같이 코디해준다면 트렌디한 느낌을 줄 수 있고 검정에 흰 셔츠를 입으면 자연스러운 느낌의 멋을 내줍니다. 마지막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컬러는 은은하게 표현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색 의상은 자칫 단조로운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과하지 않은 작은 포인트 아이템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것으로 신발도 괜찮습니다. 머리카락 색을 밝게 염색할 수도 있고 여성의 경우 붉은 계열의 립스틱과 네일을 함께 코디해 줄 수 있습니다. 추가로 검은색을 밝은 색 옷과 함께 매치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오행학적으로 검은색은 수행을 말하며 휴식과 마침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는 즉 죽음과 멈춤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풍수학적으로 양의 기운이 넘치는 사람들은 비교적 덜하지만 만약 음의 기운이 넘치는데 옷까지 검은 옷을 즐겨 입는다면 관재수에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 과학적으로도 검정색 옷을 매일 입는다면 스스로의 기분이나 심지어 건강 상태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은 검은색이 주는 파장 때문이라고도 말합니다. 검은색은 심리를 좌우하는 생체적인 파장이 있기 때문에 마치 흐린 날이나 비가 올 것 같은 날에도 밝은 색상의 옷을 입게 됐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것처럼 검은색 한 가지의 색상을 즐겨 입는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우울해지며 또한 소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타인들에 비해 불행을 겪는 빈도가 많다고도 합니다. 여러 명이서 검은색 옷을 입고 있다면 옷의 색깔에 의해 기분이 다운되기도 하고 무기력해지기도 하기 때문에 매사 의지가 상실되고 침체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물론 모두가 이런 것은 아닙니다. 검정색 옷을 매일 입어도 긍정적으로 잘만 생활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혹시 요새 우울함이나 기분이 다운되는 경험을 한다면 내가 검은 계열의 옷을 자주 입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고 옷의 색상을 바꿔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젊게 입으면 마음도 젊어져 열정이 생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물론 너무 과하게 어려 보이려고 하는 코디는 별로일 수 있지만 내가 이제껏 밝은 색상의 옷을 잘 입어보지 않았다면 너무 비싸지 않은 옷으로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정리하면 검은색 옷을 입을 때 다른 색상 혹은 다른 소재로 코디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조금은 밝은 색의 옷도 가끔 착용해주는 것이 내면적으로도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으니 비싼 옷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컬러의 옷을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노년에 피해야 할 옷차림 두 번째는 낡은 운동화입니다. 풍수학적으로도 사람의 운을 막는 최고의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신발이라고 합니다. 특히나 너무 낡아버리고 때가 탄 운동화나 구두를 신고 다니는 사람은 생각과 행동을 함에 있어 조심성이 없다는 인상을 주기도 합니다. 물론 앞서 언급했던 정주영 회장님처럼 유명해진 사람들에게 이런 낡은 운동화는 오히려 멋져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유명한 사람들은 모든 행동이 찬양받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범한 사람일수록 이런 부정적인 인상을 줄 수 있는 낡은 운동화만큼은 새 것으로 교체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신발을 버리기 힘들다면 깨끗하게 한 번씩 빨아서 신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 두고 사용하는 것도 좋을 수 있지만 잘 버리는 것은 건강에 미덕이 될 수 있습니다. 그중 낡은 운동화는 건강을 위해서도 과감하게 버려주세요. 특히나 밑창이 닳고 단 운동화는 우리가 발을 한 걸음씩 내디딜 때 충격을 흡수하는 기능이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근육과 인대에 부담을 줍니다. 이는 곧 발바닥에 무리가 가 족저근막염을 비롯해서 무릎과 척추에도 안 좋은 영향을 불러올 수 있다고 합니다. 운동 생리학자들의 말에 따르면 우리가 운동화를 신고 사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뛰었을 때 운동화의 수명이 다한 것으로 본다고 합니다. 성인 남성의 평균 보폭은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여성의 경우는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라고 했을 때 매일 만보를 걷는다면 약 오 킬로미터에 해당합니다. 참고로 깨끗하게 신은 신발은 재활용이 되므로 헌옷 수거함에 넣으면 되지만 신기 어려울 정도의 낡은 신발은 일반 쓰레기 봉투에 넣어버려야 합니다. 오래 신은 운동화일수록 내 발에 딱 맞게 변해 편한 느낌이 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몸에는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어느 한 실험에서 낡은 운동화와 새 운동화의 발바닥에 가해지는 압력을 분석했습니다. 새 운동화의 압력 분포가 발바닥 모양에 가깝고 양발의 무게가 균형 있게 실리면서 충격이 그만큼 분산되게 됩니다. 이와 반대로 운동화가 오래되면 쿠션이 딱딱해지고 변형되는데 이는 자칫 발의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신발을 오백 킬로미터 이상 신으면 쿠션 기능이 떨어져 충격 흡수 기능이 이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나이들수록 걷기는 정말 좋은 운동입니다. 그리고 걷기를 오래 건강하게 꾸준히 하기 위해서는 운동화만큼은 어느 정도 투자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면 낡은 운동화는 인상에도 영향을 주고 건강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과감하게 정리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편해졌다고 하나의 신발을 오래 신는 것이 오히려 내 몸을 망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노년에 피해야 할 옷차림 세 번째는 변색된 옷입니다. 변색이 된 옷 혹은 목이 늘어난 티셔츠는 그 옷의 수명이 다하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풍수학에서도 생과 사의 개념을 중요시한다고 합니다. 나에게서 생기가 넘쳐나고 사기가 넘치도록 느껴지는 것은 내가 앞으로 잘 될 사람인지 운이 다 빠질 사람인지를 암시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좋은 운이라는 것은 항상 맑고 깨끗하며 가볍고 경쾌하기에 생기가 살아나는 곳이 아니라면 내 근처에 머물지도 오려고 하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왕이면 이렇게 변색되거나 목이 늘어난 티셔츠는 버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옷들을 너무 버리게 되면 환경 문제가 심각해진다고 생각하실 분들도 있습니다. 옷에 색이 바래지고 구멍이 날 때까지 입는 것이 환경보호에는 좋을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옷은 외출 시에만 피하면 되는 것도 맞습니다. 특히나 색이 바랜 옷의 경우 다시 색을 회복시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만약 검은색 등의 짙은 색상의 옷을 다시 살리고 싶다면 베이비 오일을 활용해 줄 수 있습니다. 특히나 짙은 색의 옷은 세탁 시 물과 세제의 영향으로 색이 빠지는 현상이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의외로 이런 옷의 색을 다시 살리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베이비 오일과 에탄올만 있으면 색을 살릴 수 있습니다. 먼저 에탄올과 베이비 오일을 구 대 일의 비율로 섞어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섞은 물을 분무기에 담아 색상이 뿌옇게 보일 때까지 잘 섞어준 후 색이 바랜 옷에 골고루 뿌려주면 됩니다. 이는 옷에 기름이 묻으면 색이 더 진해지고 쉽게 지워지지 않는 원리를 이용한 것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뿌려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골고루 잘 뿌려준 후에는 혼합물이 옷에 잘 흡수되도록 손으로 살짝 두드려준 후 드라이기로 빠르게 말려주면 됩니다. 이 방법은 특히나 면 소재의 검은 옷이나 짙은 색상을 가진 모자에 더욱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베이비 오일의 주성분은 미네랄 오일입니다. 미네랄 오일은 피부에 안전할 뿐 아니라 방수성이 강한 제품에 물을 밀어내는 특징이 있어 세탁 과정에서 쉽게 지워지지 않습니다. 짙은 색상의 옷뿐 아니라 흰색 티셔츠 등도 색이 누래져 못 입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에도 흰 옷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로 육십 도 이상의 뜨거운 물에 베이킹소다 반 컵과 과탄산소다 반 컵, 마지막으로 중성세제 반 컵을 풀어줍니다. 이렇게 섞은 물에 옷을 넣고 십 분 정도 주물러준 후 삼십 분 정도 방치합니다. 마지막으로 물로 헹군 후에 세탁기로 세탁을 해주면 누렇게 변색된 부분이 사라져 다시 입을 수 있게 됩니다. 흰 양말도 누렇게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는 레몬 껍질을 활용해 줄 수 있습니다. 흰 양말 세네 켤레당 레몬 껍질 반 개를 준비해 줍니다.
그리고 냄비에 흰 양말이 잠길 정도로 물을 채우고 냄비에 레몬 껍질을 넣고 이십 분간 중약불에서 삶아줍니다. 마지막으로 물이 식으면 다시 깨끗한 물로 세탁하고 건조해주면 됩니다. 정리하면 너무 오래돼서 수명이 다한 옷들은 처분하는 것이 좋지만 그게 너무 아깝다고 느껴지신다면 집안에서만 입거나 색이 바랜 경우 다시 색을 복구해서 오래 입으시는 것이 좋은 방향일 것입니다. 주역학자이자 작가인 김승호 선생님은 옷이란 운명을 끌어들이는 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사물과 마찬가지로 옷에도 음양이 있으며 그 사람의 성품이 음이냐 양이냐에 따라서 양이 지나치면 정장을 입고 음이 지나치면 캐주얼을 입는 것이 좋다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김승호 선생님은 옷차림뿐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단어도 옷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천박함을 줄 수 있는 단어보다는 올바른 단어를 사용함으로써 입에서도 멋을 내야 된다고 조언하셨습니다. 사람의 격을 나타내고 운을 부르는 또 다른 요소는 바로 목소리라고 합니다. 목소리의 절도와 내가 쓰는 단어들까지 이런 사소한 것들을 놓치지 않는다면 운은 저절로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몰랐는데 날씬함을 유지하는 것이 패션의 가장 기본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무리한 다이어트는 피해야 합니다. 특히나 음식을 제대로 먹지 않으면 근 감소증으로 인해 건강이 크게 악화될 수 있습니다. 무리한 다이어트보다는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고 체형을 보정해 줄 수 있는 나에게 맞는 옷을 잘 찾아 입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 들어 옷을 제대로 입기 위해 가장 먼저 신경 써야 할 것은 스스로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남긴 너 자신을 알라는 말처럼 내면적으로 성격, 가치관을 잘 파악하고 외면적으로 얼굴의 생김새, 체형, 피부톤 등을 잘 알고 있다면 자신에게 어울리는 옷차림을 잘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무조건 남들에게 잘 보이기 위한 옷차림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남들이 봤을 때는 평범해 보이고 단조로워 보일 수는 있어도 그것이 나와 가장 잘 맞는 옷차림이라는 것을 스스로가 인지하고 있다면 자존감도 함께 올라갈 것입니다. 오늘은 나이 들어 피해야 할 옷차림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첫째는 너무 어두운 색상의 옷, 둘째는 낡은 운동화, 셋째는 변색된 옷입니다. 물론 옷에 너무 많은 지출을 하는 것은 부에서 멀어지는 지름길입니다. 옷에 너무 많은 지출은 삼가고 나와 맞는 옷들을 하나씩 찾아가는 재미를 조금씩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